예레미야 사십팔 장은 모압의 심판에 관한 말씀입니다. 모압은 아브라함의 조카인 롯의 자손들입니다. 그들은 요단강 동쪽 편 사해의 남동쪽에 살았던 족속들입니다. 구약 성경에는 모압에 관한 말씀이 많이 나옵니다. 특별히 우리가 쉽게 기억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조상이 된 룻기의 주인공 룻이 모압 사람입니다. 그리고 모세가 가나안 땅을 바라보았던 느보산이 모압 땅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모압 땅에서 죽었던 것이죠. 그만큼 이스라엘과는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그런 관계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가기 위해서 모압 땅을 통과를 해야 됐었죠. 알고 보면 그들은 다 형제들인데 형제들의 어려움을 돌보지 않았던 그런 족속입니다. 모압 족속이 섬겼던 우상의 이름은 그모스라는 것입니다. 이 그모스를 섬기던 사람들은 자식들을 불 속에 지나가게 하는 인신제사를 드렸던 그런 우상숭배의 족속들이었습니다. 이러한 족속들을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십니다. 예레미야 사십팔 장 십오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말하기를 우리는 용사요 능란한 전사라 하느냐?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모압이 황폐하였도다. 그 성읍들은 사라졌고 그 선택받은 장정들은 내려가서 죽임을 당하니 모압의 재난이 가까웠고 그 고난이 속히 닥치리로다. 모압이 자랑하는 것은 힘이었습니다. 모압이 의지했던 것은 힘센 전사요, 힘센 용사요, 능란한 전사들을 그들은 의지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자랑거리였고요. 어쩌면 이 힘센 용사들을 통하여서 그들은 평안한 시대를 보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외세의 침입이 없었고요. 또 포로도 된 적이 한 번도 없는 그런 족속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더욱더 힘센 자들을 의지했고 또 그들이 남겨놓은 업적들을 자랑하며 그들을 의지했습니다. 또 이러한 역사를 통하여서 모압 사람들은 굉장히 교만한 그런 민족이었다고 알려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면 이 모든 힘과 그들이 자랑하고 의지했던 그 모든 것들이 다 무용지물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는 힘센 것을 자랑할 수 없고 의지했던 것들 더 의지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도달하는 것이죠. 그래서 모압은 하나님의 심판 앞에 철저하게 무너지고 맙니다. 오늘날 우리들이 살 때도 우리가 자랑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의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닌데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우리가 힘이라고 생각하고 능력이라고 생각하고 자랑거리라고 생각하는 것을 의지하고 그것을 쫓고 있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의 고백이 생각이 납니다. 십자가 이외에는 아무것도 자랑하지 않겠다라는 그 고백요. 그러한 고백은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라고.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는 아무것도 의지하지 않고 자랑하지 않았던 사도 바울의 모습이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생각이 납니다. 우리들은 무엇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무엇을 자랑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때는 그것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바라보고 우리가 의지해야 할 것은 오직 한 가지, 하나님 한 분밖에 계시지 않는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자랑할 것, 우리가 의지하고 있는 것, 그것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우리 또한 사도 바울처럼 십자가 이외에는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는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길 수 있다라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붙들고 그것만을 자랑할 수 있는 참된 믿음의 소유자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